유하! 안녕하세요. 국가인정 패션 전공자 패션 유튜버 찬양입니다. 네, 바로 앞전 시간에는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가을에 가지고 있어야 하는 필수 아우터 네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야기해볼 남자 아우터들은 약간 격식 있는 느낌과는 조금 다른 되게 꾸안꾸스럽고 캐주얼하면서도 게다가 특히 편안하게 남친룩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들 네 가지를 이야기해볼 건데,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바로 항공점퍼, 일명 마원이에요. 일단 항공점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되게 편안하면서도 캐주얼하고 그리고 스트리트하죠. 그리고 약간 항공점퍼는 항공점퍼만이 준 이미지에서 이미 우리 인식 속에 되게 항공점퍼는 항공점퍼하다 라는 이렇게 고정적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되게 편안하면서도 약간 꾸안꾸 스타일의 스트리트한 감성을 연출할 때 딱 좋은 아이템으로, 근데 저는 평소에 이렇게 데님과도 매치를 해보고 약간 이렇게 코팅된 조거 팬츠나 블랙진과도 매치해보고, 또 다른 느낌으로는 약간 이렇게 슬랙스의 코디도 하긴 하는데, 이렇게 항공점퍼는 다양한 데일리 룩에 정말 편하게 누구나 잘 어울리게끔 코디할 수 있어서 정말 괜찮은 남자 꾸안꾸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후드 집업인데요. 네, 후드 집업 하면 다양한 아이템들, 다양한 브랜드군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스탠다드하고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소개를 많이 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제가 작년에 이 나이키 후드 집업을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영상의 조회수도 잘 나오고 많은 분들이 댓글로 많이 문의를 주셨던 것만큼 이미 후드 집업 자체는 뭐 남녀노소 구분하고 되게 편안한 데일리 룩, 되게 꾸안꾸 스타일, 편안한 스타일에 이미 누구나 활용하고 있는 아이템으로 이미 검증이 되어 있어요. 되게 캐주얼하고 영한 감성이 돋보이면서도 뭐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 특히 이렇게 후드가 달린 후드 집업이나 후드 아이템들은 가을이나 겨울에 레이어드용으로 정말 많이 쓰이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청자켓 안에 후드 집업을 입어서 좀 더 캐주얼하거나 좀 더 스트리트한 감성 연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가죽 라이더 자켓 안에 이렇게 후드 집업을 입어서 약간 조금 섹시한 느낌이 있지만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조금 더해줘서 너무 좀 과하지 않은 그렇게 자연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때는 후드 집업 레이어드가 제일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편안한 아이템, 꾸안꾸 아이템은 바로 후드 집업이었고요. 세 번째 아이템은 아까 방금 보여드린 후드 집업이랑 약간 좀 비슷한 개념의 아이템이에요. 바로 윈드브레이커, 바람막이입니다. 대부분 바람막이 하면 떠오르는 감성이 약간 스포츠, 아웃도어 이런 느낌이랑 되게 강한데, 어, 윈드브레이커 소재하면 되게 폴리나 나일론으로 이렇게 제작이 많이 되어 있어요. 되게 약간 조금 겉면으로 봤을 때 약간 비닐 느낌이 되게 강해요. 약간 가을밤에 되게 선선한데, 약간 가을밤에 뭐 가벼운 드라이브나 가벼운 데이트 할 때 이렇게 가볍게 바람막이 정도 입고 뭐 이렇게 슬랙스를 매치해도 좋고 청바지를 매치해도 정말 좋은데, 바람막이도 되게 편하면서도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어떤 데일리 룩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바람막이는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찍어내고 있지만 이렇게 일스톤 아일랜드가 나이키 바람막이 한 이십 개 정도니까 이 부분은 약간 본인이 생각하기에 앞서서 뭐 다양한 브랜드를 알아보시고 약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편안한 복장은 야상입니다. 네, 야상. 남성분들은 야상은 절대 빼먹을 수 없는 아이템이죠. 야상하면 남성분들은 다 기본적으로 거쳐가고 약간 판초의 느낌도 나고 약간 밀리터리 감성이 정말 많이 돋보이는 남자분들의 약간 좀 고유적인 아이덴티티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야상은 이제 지금은 뭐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되게 편안하고 캐주얼한 복장에 되게 잘 매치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야상을 약간 이렇게 슬랙스와도 매치하고 약간 좀 믹스 매치한 느낌으로 야상을 되게 데일리 룩 스타일에 많이 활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야상하면 제일 떠오르는 컬러가 이렇게 카키 컬러가 메인이기도 하지만 뭐 기본적인 컬러 이렇게 블랙 컬러 야상도 약간 이렇게 데님과 스타일링해서 데일리 룩에 충분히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되게 편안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네 번째로 꾸안꾸 캐주얼 아이템은 야상으로 선택을 해봤어요. 네, 이렇게 한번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 아우터 또 네 개를 알아봤는데요. 네, 오늘 보여드린 항공점퍼, 후드집업, 윈드브레이커, 야상의 특징들은 되게 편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또한 이제 스트리트한 감성이 돋보이면서도 되게 꾸안꾸 느낌으로 여러가지 데일리 룩에 잘 어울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블레이저나 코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격식이 있는 아이템으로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고 있어서 약간 좀 되게 깔끔하고 약간 조금 무게감이 있는 느낌이라면, 뭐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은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뭐 다양하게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시각적인 연출도 갖고 있고 그렇게 몸으로도 느껴지는 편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괜찮은 아이템들이에요. 그럼 오늘까지 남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 아우터 이 편까지 해서 총 한 여덟 개 정도 알아봤는데요. 이거 말고도 바로 또 이제 삼 편으로 이어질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신 남성분들은 아, 이렇게 아우터의 종류가 정말 많구나 하면서도 나에게 어울리는, 내가 잘 어울릴 것 같은, 내가 가지고 싶은 내 아우터들을 어, 어느 정도 신중하게 체크해서 다가올 가을의 쇼핑 리스트에 이렇게 천천히 준비하시는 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고요. 네, 다가올 삼 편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 영상에 앞선 남자들이 가지고 있다는 남친룩 기본 아우터 네 가지는 제가 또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네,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